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주 마지막 수업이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 교과서 백오십칠 쪽에서부터 백오십구 쪽에 있는 대단원 마무리 문제를 마지막으로 같이 풀어보면서 시험을 준비해 보도록 합시다. 자, 아마 뭐 대화, 대단원 마무리 많은 친구들이 풀었을 건데 혹시 만약에 안 푸른 친구들은 먼저 풀어보고 어, 영상을 같이 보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일 번입니다. 일 번은 어, 두 점 A, B, A가 삼 마이너스 일이고 B가 A, 이일 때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삼 루트 오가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의 곱을 구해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는 A, B 사이의 거리를 한번 구해보면은 얘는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이 빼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즉, 요 놈은 두 점 사이 거리, 어, 공식을 쓰면은 루트 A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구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얘는 전개해보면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십팔이 되겠죠. 자, 그런데 얘가 삼 루트 오랑 같다고 했죠. 근데 삼 루트 오는 루트 사십오니까 결국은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플러스 십팔이 사십오가 되면은 되는 겁니다. 따라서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그리고 사십오를 넘기면은 마이너스 이십칠은 영이 되니까 얘를 인수분해하면 되겠죠. 따라서 a 마이너스 구, a 플러스 삼은 영이므로 a는 구 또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자, 그럼 a 일 번의 답은 구 또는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a의 모든 값의 곱을 구해봐라 했죠. 그러면 그냥 여기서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끝났죠. 값은 마이너스 이십칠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번입니다. 이 번은 두 점 A, B를 잇는 선분을 어, 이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을 P라고 하고 일 대 이로 외분한 점을 Q라고 했을 때 그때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보라고 했죠. 자, 그럼 우리는 내분이랑 외분 배웠으니까 내분점, 외분점 한번 바로 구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P는 A, B를 이 대 일로 내분하니까 이 플러스 일분의 팔 빼기 이, 이 플러스 일분의 마이너스 팔 플러스 오가 되겠죠. 자, 그리고 외분점은 반대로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사 빼기, 어, 마이너스 사, 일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사 빼기 십이 되겠죠. 자, 이건 그냥 공식 사용한 겁니다. 따라서 P는 삼분의 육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 그리고 Q는 마이너스 팔, 십사가 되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두 점 사이 거리 구해보라 했으니까 이, 마이너스 일이랑 팔, 마이너스 팔, 십사까지 거리만 구하면 되겠죠. 따라서 두 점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면은 루트 이 빼기 마이너스 팔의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일 빼기 십사의 제곱이 되니까, 자, 요 놈은 어, 십의 제곱 플러스 십오의 제곱이 되겠죠. 따라서 얘는 백 플러스 이백이십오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어, 요 놈은 루트 삼백이십오가 되겠네요. 자, 모두 알겠죠? 그러면 삼백이십오는 어, 오 루트 십삼인가요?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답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자, 모두 알겠죠? 그리고 이제 삼 번입니다. 자, 삼 번은 세 점 에이비씨가 있을 때 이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중점들을 각각 디이에프라고 했을 때 요 디이에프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우선 디이에프의 좌표부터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디이에프는 각각 에이비, 비씨, 씨에이의 중점이므로 이분의 일 플러스 오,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가 되겠고, E는 이제 비씨의 중점이죠. 이분의 오 마이너스 삼, 이분의 사 플러스 육, 그리고 F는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이 되겠죠. 따라서 D는 삼, 이분의 삼이 되겠고, 어, E는 일, 오, 그리고 F는 마이너스 일, 이분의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무게중심의 좌표는 어, 세 꼭지점을 안다면은 전부 다 좌표를 더한 다음에 삼으로 나누기만 하면 되죠. 따라서 G는 삼분의 삼 더하기 일 마이너스 일, 삼분의 이분의 삼 더하기 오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되므로, 자, 요 놈은 어, 일, 삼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하고 싶은 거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겠죠. 어, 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을 때 요놈의 무게중심의 좌표를 구해봐도 요놈은 일, 삼이 될 겁니다. 즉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면은 어떤 삼각형이 있을 때 요 삼각형의 무게중심이나 요놈의 중점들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을 때 요놈의 무게중심은 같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얘들을 미지수로 잡고 어, 우리가 무게중심의 공식을 써보면은 아마 똑같이 나온다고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답은 일, 삼이 되는 거 다들 알겠죠? 그리고 이제 사 번입니다. 자, 사 번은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이 점 A, A 플러스 삼을 지날 때 어, 점 A 값을 구해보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요놈의 x절편은 일이고 그리고 y절편은 마이너스 이죠. 그럼 x절편이랑 y절편이 주어졌으므로 요놈의 직선의 방정식은 일분의 x 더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y는 일이 되겠죠. 따라서 요놈은 x 마이너스 이분의 y는 일이 되는 걸 알겠죠. 자, 그러면 요놈이 a, a분의 아, a, a 플러스 삼을 지난다 했으니까 얘를 그대로 한번 넣어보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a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삼은 일이 되겠고 이분의 있으니까 짜증나죠. 그래서 이를 곱하면 이에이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은 이가 되므로 요놈은 전개하면은 이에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은 이죠. 그럼 따라서 a는 오가 되겠죠.
자, 그래서 사 번은 완전 쉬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은 직선 두 개가 있을 때 저 두 직선과 수직이고, 아, 직선 x 플러스 ay 플러스 일은 영이 직선 삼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일은 영과 수직이고, 요 직선이랑 평행할 때 상수 에이비에 대해서 a 플러스 b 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가 먼저 이렇게 두 개 직선이 수직이니까 기울기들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겠죠. 그럼 위의 직선은 고쳐보면은 y는 마이너스 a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되겠고, 뒤에 거는 y는 삼 엑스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거는 한번 고쳐보면은 y는 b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즉 우리가 구하려는 요 직선은 요 직선이랑은 수직이면서 요 직선이랑은 평행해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끝났죠. 두 개 기울기 마이너스 a분의 일이랑 삼이랑 곱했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하므로 a는 삼이 되겠죠. 그리고 어, 요 직선의 기울기는 그러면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니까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죠. 그런데 얘가 지금 요 직선과 평행해야 하니까 기울기가 같아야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랑 b 마이너스 이분의 이랑 같게 되니까 여기서 마이너스의 b 마이너스 이는 육이 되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육이니까 b는 뭐가 나오죠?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죠. 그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사고 a는 삼이니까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만약에 어떤 두 직선이 수직이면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고 두 직선이 평행하다면 두 직선의 기울기가 같다는 점을 이용해 가지고 풀 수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육 번입니다. 자, 육 번은 이렇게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세 직선으로 둘러싸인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고 했죠. 자, 만약에 우리가 세 직선이 있을 때, 아, 세 직선이 아니라 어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한 삼각형의 꼭지점이 원점이라면은 얘가 엑스 원, 와이 원이고 얘가 엑스 투, 와이 투라고 주어졌으면은 이때 삼각형의 넓이를 어, 약간 쉽게 구할 수 있는 공식이 있었죠. 자, 그래서 그놈은 아마 자, 이분의 일의 절대값 x, 어, 근데 우리가 이 공식을 꼭 쓰지 않고서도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요 놈의 넓이는 어, 이분의 일 절대값 엑스 원, 와이 투 마이너스 엑스 투, 와이 원이 될 텐데 요 놈을 모른다는 가정하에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은 우리는 우선 요 놈들이 꼭지점의 좌표를 뭔지 알아야겠죠. 그래서 y는 사 엑스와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일, 요 놈의 교점을 구해봅시다. 그럼 삼 엑스, 그리고 요 y에다가 사 엑스를 넣으면은 팔 엑스가 되겠죠. 그러면 십일 엑스는 십일이니까 x는 일, 그리고 y는 사가 되겠죠. 즉 요 놈의 좌표는 일, 사가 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요 밑에 놈의 교점을 구하려면은 y는 x랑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일의 교점을 구하면 되겠죠. 그럼 요 놈은 y에다 그대로 x를 넣으면은 어, 삼 엑스 플러스 이 엑스는 십일이니까 얘는 오 엑스는 십일이죠. 따라서 x는 오분의 십일. 그럼 y도 오분의 십일이 되겠죠. 요 놈의 좌표는 오분의 십일, 오분의 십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는 뭘 하냐면은 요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요렇게 여기가 일 콤마 사고 그리고 요렇게 있을 때 요 놈이 오분의 십일, 오분의 십일이죠. 그리고 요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고 싶은 겁니다. 자, 알겠죠? 자, 물론 어, 자, 요 놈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저, 자, 그럼 요 놈 말고 요 점의 좌표를 생각해 봅시다. 요 점의 좌표는 우리가 여기 삼 엑스 플러스 이 와이는 십일의 x절편이니까 요 놈은 삼분의 십일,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은 되겠죠. 자, 그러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우선 밑변은 삼분의 십일이 되니까 넓이를 구해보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일 곱하기 높이는 사죠. 자, 그럼 여기서 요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은 된다는 겁니다. 그럼 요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일 곱하기 오분의 십일이 되겠죠. 따라서 전체 삼각형의 넓이에서 우리가 흰색 삼각형의 넓이를 빼면은 되므로 쟤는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십일로 묶으면은 사 마이너스 오분의 십일이 되겠죠. 따라서 얘는 어, 어이구 어이구. 자, 잠시만요. 자, 그러면은 자, 요 놈은 어, 육분의 십일 곱하기 오분의 구가 되니까 얘는 삼으로 나누면은 이분의 삼이니까 결국은 십분의 삼십삼이 되겠죠. 자, 모두 알겠죠? 자, 그러면은 어, 정답 육 번의 정답은 십분의 삼십삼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두 점이 있을 때 이 두 점을 지름의 양끝점으로 하는 원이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봐라고 했죠. 자, 우리가 두 점이 나왔을 때 두 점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랑 사 콤마 오가 있을 때 요 두 점을 지름의 양끝으로 한다면은 요 두 점의 중점은 당연히 원의 중심이 되겠죠. 따라서 원의 중심을 구해보면은 이분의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콤마 이분의 오 플러스 일이 되므로 요 놈은 지금 일 콤마 삼입니다. 즉 중심이 일 콤마 삼이 되는 거죠.
그럼 반지름은 요 중심으로부터 다른 한 점, 요까지 거리가 될 테니까 어, 반지름을 구해보면 요 놈은 어, 일 플러스 이의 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얘는 루트 구 플러스 사, 즉 루트 십삼이 되겠죠. 따라서 요 원의 방정식은 중심이 일 콤마 삼이고 반지름이 루트 십삼이니까 요런 식으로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그때 얘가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해보라고 했죠. 그럼 x축과 만나려면은 y좌표가 영이어야 하니까 y에다 영을 넣으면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구는 십삼이 나오죠. 따라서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가 되니까 결국 x 마이너스 일은 이거나 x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되는 겁니다. 맞죠? 그럼 x는 삼이거나 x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라 했으니까 당연히 사가 되겠죠. 자, 모두 알겠죠? 그리고 이제 팔 번입니다. 자, 팔 번은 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 위의 점 A랑 두 번째 원, 요 원 위의 점 B에 대해서 선분 에이비의 길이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보라고 했죠. 자, 우리가 두 원이 있을 때 두 원 위에 있는 어떤 점에 대해서 이 점까지의 길이가 최소가 되려면은 두 점은 어디 있어야 할까요? 당연히 여기 가까운 데 있어야 그 길이가 최소가 되겠죠. 근데 그놈은 정확하게 따지면은 원의 중심이랑 원의 중심을 이은 선분을 만들었을 때 요렇게 이어서 만드는 요 점, 그때 만나는 두 점 사이 거리가 최소가 됩니다. 즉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요, 요 두 원이 있을 때 두 원의 중심을, 중심 사이 거리를 구해가지고 각각의 원의 반지름만 빼버리면은 여기 우리가 구하려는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한번 해봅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육 와이 플러스 이십사는 영을 한번 고쳐보면은 요 놈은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삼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요 놈은 일이니까 요 놈은 중심이 사 콤마 마이너스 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이었고, 두 번째 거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사는 당연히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는 먼저 중심 영 콤마 영과 사 콤마 마이너스 삼까지 거리를 구해보면은, 자, 그놈은 루트에 십육 플러스 구가 되니까 오가 되겠죠. 즉 우리가 여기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오가 되니까 여기 반지름은 이고 여기 반지름이 일이면 우리가 구하려는 점 사이의 거리는 당연히 이가 되겠죠. 자, 모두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즉 요 놈의 길이가 오가 되는데 요 원의 반지름이 이고 요 원의 반지름이 일이니까 당연히 두 점 사이 거리는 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구 번입니다. 자, 구 번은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이랑 직선 x 플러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 만날 때 두 점, 어, 실수 k 범위를 구해봐라 했습니다. 즉 우리는 원이 있을 때 어떤 직선이 원이랑 만나려면 어떻게 돼야겠죠? 원이랑 직선이 아무리 떨어져도 이렇게 접할 때, 즉 원의 중심이랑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작아지게만 되면은 무조건 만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의 중심을 구해서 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는 거죠. 자, 만약에 직선이 어, 자, 이렇게 원이 있을 때 원의 중심 사이 거리랑 어, 원의 중심과 직선 사이 거리가 반지름보다 커버리면은 이렇게 만나지가 않겠죠. 자, 그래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이 와이 플러스 십이는 영을 표준형으로 고치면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겠죠. 그럼 요 놈은 오니까 얘는 우선 중심이 사 마이너스 일이고 반지름이 루트 오인 원입니다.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일, 즉 원의 중심이랑 x 플러스 케이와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해보면 요 놈은 루트 일 플러스 k제곱에 절대값 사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즉 요 놈이 반지름보다는 작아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풀어보면은 아, 작거나 같으면 되겠죠. 자, 그럼 요 놈은 절대값 삼 마이너스 k는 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일 플러스 k제곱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하므로 이제 요 놈을 양변 제곱을 해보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요 놈을 제곱하면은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구가 되겠고, 자, 요 놈은 어, 오에 일 플러스 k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k제곱 마이너스 육 케이 플러스 구는 오 플러스 오 케이 제곱보다 작거나 같아야 하므로 사 케이의 제곱 그리고 넘으면 플러스 육 케이 마이너스 사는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따라서 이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삼 케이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얘를 살짝 풀어보면은 이 케이 그리고 어, 이 케이 일, 케이 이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요 놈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결국은 우리가 요 이 차 부등식을 풀어보면 되겠죠. 자, 여러분 잘 안 보이죠? 여기로 다시 한번 써보면 요 놈은 이 케이 마이너스 일 곱하기 k 플러스 이 요렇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겁니다. 그럼 따라서 k 범위는 k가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거나 또는 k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원이랑 직선이 나왔을 때 이 원과 직선의 위치 관계는 원의 중심이랑 직선 사이의 거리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십일 번부터는 이제 평행이동으로 이 학기 때 배울, 아, 이 학기 시험 때 들어갈 내용이니까 십 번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십 번은 점 오, 영에서, 자, 오, 영이라는 점이 있을 때 이 오, 영에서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오에 그은 두 접선, 요 접선이랑 지금 요 접선 있겠죠? 어, 자, 지금 이렇게 접하죠. 요게 점이고 이렇게 두 점에서 접하죠. 그럼 그때 이 두 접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봐라 했죠. 즉 뭐 아마 이런 식으로 된다면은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이야기겠죠. 자, 그러면 그림은 약간 이상하니까 지우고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은, 자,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오가 있고 여기 점 오, 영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요 놈의 기울기는 뭔지 모르니까 기울기를 m이라고 놓아본다면은 요 놈의 접선의 방정식은 기울기가 m이고 오, 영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죠. 따라서 n은 y 마이너스 영은 m의 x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즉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엠은 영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요 직선이 원 엑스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오와 접함으로 원의 중심까지 거리가 반지름인 루트 오가 나오면 되겠죠. 따라서 루트 m의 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마이너스 오엠이 루트 오가 나오면 된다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은 절대값 마이너스 오엠이 루트 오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일이니까 제곱하면은 이십오 엠제곱은 오의 m제곱 플러스 일이 되겠죠. 그럼 따라서 오를 날리면은 요 놈은 사 엠제곱은 일이 되니까 m제곱은 사분의 일, 따라서 m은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라는 겁니다. 자, 알겠죠? 자, 그러면 결국은 y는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오였거나 혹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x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요 두 직선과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 즉 오, 영에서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 요 원과 오, 영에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인 요런 원이 있을 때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은 이런 삼각형이 되겠죠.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은 각각의 y절편만 알면 되겠네요. 그럼 요 놈의 y절편은 이분의 오고 요 놈의 y절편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므로 요 놈의 밑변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부터 이분의 오까지인 오가 되겠죠. 그리고 요 놈의 높이도 오가 되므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즉 이분의 이십오가 되겠죠.
자, 모두 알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썼죠. 직선이랑 원이 있을 때 이번에 직선이랑 원이 만약에 접한다면은 이 직선과 원의 중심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 나오게 되면 되겠죠. 아니면은 요 직선이랑 원을 연립했을 때 접함으로 판별식이 영이다 라는 사실을 써도 괜찮습니다. 자, 모두 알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여러분 모두 시험 잘 치도록 합시다. 모두 수고했습니다.